안녕하세요. 글로벌TV 영상정보 시간 정성학입니다. 북한 영변 핵단지 시설 내 도로상에서 곡물을 널어 말리는 것이 위성사진에서 포착이 됐는데, 미국의 삼팔노스에서는 이게 무언지를 몰라서 정체불명의 노란색 미확인 물질이 탐지됐다고 오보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거는 말이죠, 보리나 옥수수를 널어 말리는 겁니다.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제가 삼팔노스하고 이메일로 논쟁 아닌 논쟁을 벌였다는 일화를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영변 핵시설에 곡물을 널어 말리는 것은 봄에는 보리, 가을에는 옥수수를 말리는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미국의 대북 인터넷 전문 매체인 삼팔노스가 작년에 삼월 십이일 기사에서 영변 핵시설 내에서 이상한 노란색 미확인 물질을 발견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아, 보시는 그림과 같이 영변 우라늄 농축 건물 사이 노상에 정체불명의 노란 물질이 널려있고 사람들이 작업 중입니다. 그러면서 삼팔노스는 평가를 내리기를 곡물을 널어 말리는 것 같기는 한데 수확철이 아닌 봄, 즉 삼월에 촬영한 영상이라서 잘 모르겠다고 정체불명 미상물질이라고 했습니다. 삼팔노스가 지금까지 작성한 기사를 다 찾아봤습니다. 영변 핵시설에서 곡물을 널어 말리는 게 모두 여섯 번 분석 기사로 보도가 됐습니다. 가을철에는 이천십이 년 구월 오일과 이십일일 그리고 십일월에 세 번의 기사가 있었는데 옥수수를 수확한 다음 널어 말리는 것이라고 평가를 내렸습니다. 한편 봄철에는 이천십삼 년 삼월, 오월 그리고 유월에 세 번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삼팔노스는 봄철 기사에서 이를 옥수수를 널어 말리는 것 같기는 한데 수확철이 아닌 봄에 촬영한 영상이라서 이치에 맞지 않고 참 아리송하다고 했고, 최종적으로 평가를 내리길 그 전 해인 이천십 년 팔, 구월에 이 지역을 강타한 태풍 때문에 건조 시기를 놓쳤고 긴 겨울이 닥치자 이듬해 봄에 햇볕이 좋아졌을 때 옥수수를 꺼내서 다시 널어 말리는 것 같다고 추론을 했습니다. 저도 시골 출신이라서 조금은 아는데요. 곡물을 길에 널어 말린다면 그것은 보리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서 농업 일반 지식을 검색을 하고 농사 경험과 지식을 겸비한 지인에게 문의를 하는 등 상황을 파악하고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봄에 밭작물을 노상에 널어놓은 것은 보리나 밀을 말리는 거고 가을에는 옥수수를 말리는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곡물을 건조하는 이유는요, 햇볕에 말려서 수분을 제거, 즉 건조시켜서 발아, 그 싹이 트는 것을 막고 장기 보관하기 위함입니다. 옥수수는 여름 작물로 팔, 구월에 수확을 하는데 말리지 않고 그냥 놔두면 곰팡이가 생기고 겨우내 장기 보관이 곤란합니다. 그래서 밀보리는 겨울 작물로 가을에 파종하고 이듬해 봄에 수확을 하는데 이게 겨울밀이나 겨울보리입니다. 그리고 따뜻한 지방에서는 보리를 이른 봄에 심어서 늦봄이나 초여름에 수확을 하는데 봄밀 또는 봄보리라고 합니다. 시골 출신 분들은 저보다 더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삼팔노스 영변 곡물 말리기 기사에 대해서 최종 판단을 내렸습니다. 봄에 영변에서 곡물을 널어 말린다면 그것은 옥수수가 아니고 밀이나 보리일 거라는 겁니다. 보리나 옥수수는 둘 다 색상이 비슷해서 위성사진에서 보면 구분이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둘 다 연한 노란색 또는 주황색 계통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 의견을 삼팔노스에 전달을 해봤습니다. 판단 근거를 정리하고 인터넷 참고 자료를 첨부해서 이메일로 발송을 했습니다. 이메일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귀축이 지난해 삼월 십일 보도에서 영변 핵시설에서 미확인 노란 물질을 탐지했다고 판독했는데 이거는 봄엔 보리, 가을에는 옥수수를 널어 말리는 것이라고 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그랬더니 삼팔노스에서 회신이 왔습니다. 그렇다면 그 전해 가을에 수확한 옥수수를 기상 여건에 따라서, 즉 햇볕이 불충분해서 겨울을 넘긴 다음 봄에 다시 꺼내서 건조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는 것하고, 두 번째로는 영변에 따로 농사 짓는 곳이 있는가, 있다면 어디인가 등의 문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또 제가 답신을 보냈습니다. 수분이 덜 빠진 옥수수는 곰팡이가 생겨서 겨우내 장기 보관이 곤란하고, 둘째는 영변 시설에서 농사짓는 농토가 따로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자투리 땅 공터에서 자급자족 자력갱생을 위해서 밭농사를 짓는 걸로 본다는 견해 답신을 보냈습니다. 몇 번의 추가 이메일 교신을 하고 삼팔노스가 최종적으로 피드백을 해줬습니다. 궁금한 점 바로 잡아줘서 thank you라는 이메일하고 함께 저와 삼팔노스 간 그 논쟁 아닌 논쟁의 북한 농사 문답놀이가 이렇게 해서 마무리됐습니다. 이 사진이 우리나라에서 봄에서 초여름에 보리를 수확한 다음 널어 말리는 모습입니다. 왼쪽은 전남 광양에서 마을 앞 공터에, 오른쪽은 산업도로변에서 보리를 널고 있습니다. 우리 농촌에서는 봄이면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이것이 영변 핵단지에서 노상에 곡물을 널어 말리는 위성사진 모습입니다. 왼쪽은 오 메가와트 원자로 인근에서 오월 봄에 보리를 말리는 것이고 오른쪽은 시월 가을에 옥수수를 말리는 모습입니다. 둘 다 노란색으로 보여서 육안으로는 사실상 보리인지 옥수수인지 구별이 안 됩니다. 보리는 예로부터 대표적 구황작물입니다. 기나긴 겨울 지나고 봄이 되면 식량이 바닥에 나는데 그러면 보리를 심고 거두어서 그걸로 가을 수확할 때까지 근근히 먹고 버티는 겁니다. 이때를 보릿고개라고 했는데요. 봄에 햇보리를 수확할 때까지 배고픈 힘든 기간을 일컫는 말입니다. 우리 남한은 쌀이 주식인 반면 북한은 옥수수나 감자가 주식인데 북한은 산이 많고 경지가 적고 여름이 짧고 겨울이 길어서 본래 여건이 벼농사에 불리합니다. 쌀 농사가 쉽지 않고 그래서 북한에선 쌀을 귀하게 취급을 합니다. 쌀밥은 아무나 먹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김일성이 살아생전에 백성들에게 이 밥 먹게 해주겠다고 그렇게 장담을 해놓고 끝내 약속도 못 지키고 죽은 겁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북한 작황이 부진합니다. 올 봄에 고온과 가뭄 그리고 이어서 장마철에 기록적인 폭우로 농지가 떠내려가는 등 여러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올 봄 보리 작황이 부진했는데 예년에 반타작도 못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쌀과 옥수수 농사도 부진해서 북한의 제이, 제삼의 고난의 행군이 오지 않을까 우려가 깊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젊은 지도자가요, 많은 재화를 탕진해가면서 연신 미사일이나 쏴대고 국제사회에 공갈 협박질이나 하고 있어서 걱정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삼팔노스가 봄에 보리를 말리는 걸 정체불명의 미상물질이라고 오판한 것은 우리의 문화와 풍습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위성영상 판독과 분석을 잘 하려면요, 그 지역 문화와 풍습도 잘 알아야 합니다. 공동묘지를 예를 들면요, 좌측 영상은 평남 양덕군 야산 공동묘지인데요. 우리 판독관들은 보면요, 묘지라는 걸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산에 작고 동글동글한 게 이게 뭐냐는 겁니다. 동그란 원형이 있고 가운데 점이 있는데 이거는 봉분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도 잘 몰라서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오른쪽 영상은 제주도 어승생 지역인데요. 사각형 구조물이 있고 그 가운데 점이 있습니다. 제주도 산담이라고 하는데 묘지입니다. 가운데 점은 봉분이고 외곽에 검은색 돌로 담을 쌓아놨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게 뭔지 몰라서 항공사진을 보면서 제주도에는 별 이상한 게 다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계속 배우고 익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올해 북한 식량 사정이 어려워서 제이 고난의 행군이 우려된다고 하는데요. 천구백구십 년대 있었던 고난의 행군 당시 사망자 수에 대해서 여기서 잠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아사자가 당시 삼백만 명 정도인 걸로 알려졌는데요. 외신 보도에 의하면 북한 인구 십분의 일이 아사했다고 합니다. 북한 인구를 기준으로 치면요, 이백이십만에서 이백삼십만 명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그런데 지난 우리 정부 통일부에서는 말이죠. 아니다, 그렇게 안 많다. 기껏해야 삼사십만 명 정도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김일성이 난을 일으킨 한국 동란 당시 사상자는 모두 이백오십만여 명이라고 합니다. 남북한 민간인 군인을 포함하고 유엔군, 중공군 등 전부 다 합친 숫자입니다. 육이오 때 사상자가 고난의 행군 아사자 외신 통계하고 맞먹는데요. 전쟁도 아닌 평화시기에 수백만 애꿎은 서민 노약자 백성 목숨들이 희생을 당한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수만 명 집단 아사자가 나왔다면 아마 그 정부는 벌써 전복됐을 겁니다. 북한이니까 정부가 전복되지 않고 버티는 것 같습니다. 죽음 중에는 굶어 죽는 게 가장 고통스럽답니다. 여자들은 다이어트 한다지만 대부분 남자들은 하루 한 끼도 허기져서 굶지 못합니다. 차라리 총 맞고 고통 느낄 새 없이 죽는 게 낫다는 주장도 있는 지경입니다. 붕괴 직전까지 갔던 북한 김정일 독재 정권을 햇볕 정책이 소생시켜준 겁니다. 그 덕에 죄 없는 우리 북녘 동포 백성들만 아직까지 지옥에서 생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제이, 제삼의 고난의 행군이 우려되는 오늘의 북한 현실이 개탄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오른쪽 사진을 보면요. 꽃제비 소녀가 평남 평성시장에서 먹을 거를 찾아서 두리번거리고 있습니다. 해맑게 뛰어놀아야 할 어린 소녀인데 참 가슴 아픕니다. 삼팔노스하고 우리 문정부 간에는 악연이 있었습니다. 삼팔노스가 과거에 한국 정부 재정 후원을 받았는데요. 문정부가 들어서고 삼팔노스 인사에 개입을 합니다. 북한 문제에 비판적인 한국계 편집장 제니타운의 해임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삼팔노스는 문정부 인사 개입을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문정부는요, 어 그래, 우리말 안 듣는다 이거지? 알았어 하고 삼팔노스 재정 후원을 단칼에 잘라버립니다. 냉혹합니다. 그래서 삼팔노스가 한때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이후 미국 내 지원단체를 찾아서 안정을 되찾습니다. 그리고 삼팔노스는요, 문정부가 싫어하는 제니타운을 보란듯이 디렉터, 소장으로 승진을 시켜줍니다. 역시 미국답습니다. 제니타운은요, 입양아 출신이고 부산 출생입니다. 오른쪽 사진을 보면요, 눈매를 보세요. 아주 뭐 당차고 똘똘하게 생겼습니다. 여장부 타입이고 만나본 사람들 말에 의하면 키가 큰 편이고 한국말은 떠듬떠듬 한답니다.
제니타운이 당시 말했습니다. 삼팔노스 일하면서 북한 정권 표적이 될 수 있겠다 생각했지만 한국, 그것도 권력 남용을 뿌리 뽑겠다는 진보 정부의 타깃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고 말이죠. 삼팔노스 기고문 필진에는 한국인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모 전 특보, 송모 의원도 있는데요. 기고문은 북한의 입장을 설명 내주는 두둔한 내용입니다. 아무튼 두 사람 다 김정은 정권 변호인 노릇하느라 애 많이 썼습니다. 봉급은 대한민국에서 받고 일은 저쪽을 위해서 일하는 것 같습니다. 몸은 서울에 있고 마음은 평양에 머무는 유체 이탈식 삶을 사는 사람들 같습니다. 끝으로 우리 입양아 출신 제니타운이 미국 내 주류사회에서 활약하는 것이 자랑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니타운의 지속 발전과 선전을 기원하고 응원합니다. Go 제니, good luck 제니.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